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바위게로 먹을게요. 어? 룰루가 나왔는데? 룰루 먹은 애 또 있나? 아! 아이 미친. <laughs> 룰루 먹은 애가 또 있네? 아, 헤비급은 겹쳐서 스몰더는 못하겠고 판도라 대기석? 판도라 대기석을 먹을까? 여긴 헤비급 가는 것 같고. 근데 아이템이 나도 스몰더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헤비급으로 가자. 요새 쪽으로 코그모 볼까 했는데 이쪽이 맞는 것 같아요. 효율성 그게 제일 좋긴 한데 일단 점증하는 분도 먹을게요. 이거 갈아줄 거라 어차피. 어? 자크 이성 나이스. 바꾸자. 최고의 친구 정도면 나쁘지 않아. 이걸로 가자. 근데 이게 지금 아이템이 지금 갑옷이랑 벨트가 나와가지고 아마 거결의 스테락으로 다리우스 아이템을 볼 것 같습니다. 헤비급으로 가면은 헤비급 시너지 자체가 탱킹 시너지기 때문에 그냥 근접 유닛들 bruiser 쪽으로 가는 거라 안 가도 되거든요. 그 탱템을. 그래서 뭐 갑옷으로 뭐 가고일, 워모그, 정령의 형상 이런 걸 만들 게 아니고 그냥 bruiser템을 볼게요. 곡궁을 라위를 만들진 않을 거거든요. 거학을 만들 수도 있고 내셔를 만들 수도 있고. 이렇게 아트록스 이성. 오! 아트록스가 그냥 붙었네. 코브코도 나왔고. 그냥 무대 내셔 봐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무대 내셔에 쇼진 볼 듯? 아, 이걸 어떻게 이겨 6레벨을. 오, 스몰더 벌써 떴어. 오, 좋은데요? 이제 3코 굴려야 돼. 3코가 핵심입니다. 아무래도 헤비급 덱. 와, 룰루 스몰더 이성! 그렇지! 오, 뒤집개를 줬네. 이거 제조악기 있잖아. 나 헤비급 만들면 되겠는데? 아, 근데 그건 안 떴고요. 무대는 안 떴고요. 와우. 지금까지는 일단 너무 좋고 헤비급 다음 거 누구야? 이제 3코잖아. 다리우스 제이스 찾아야 되고 3코 유닛 레벨업 중 밉니다 저는. 그리고 이게 헤비급이 지금 벨트잖아. 일단 4 헤비급으로 갈게요. 아, 나 무대가 없는 게 너무 아쉽다. 무대가 있어야 이게 지금 스몰더가 진짜 힘을 받는데 지금 내셔가 딱히 힘을 못 받아요. 지금 무대가 없어서. 아! 넌 죽었다. 너 말자 견제 들어간다. 와, 이거 내가 헤비급 상징 조금만 더 빨리 만들었어도 이겼겠다. 아, 나 진짜 개짜증나네. 저걸 지네. 아, 말자 기분 나빠 진짜. 쟤는 볼 때마다 새로 고치면 날 좋아요. 아, 저 말자 때문에. 다리우스 나이스. 다코가 떴네. 타코로 저기 뽀삐 찾으면 되겠다. 얘한테 일단 헤비급 줄까? 얘 뭐 별 의미는 없긴 한데 아이템 제거기 나중에 빼도록 하고, 어차피 지금 아직 풀템이 아니니까 얘한테 주자 그냥. 그러면. 아, 이거 헤비급을 상징을 좀 빨리 만들었으면은 애들 체력이 더 높았을 거라 이길 수 있었거든요. 저기 진짜 한 대 차이로 졌던 거라. 방금 평타 한 대 차이로 졌던 거거든요. 이건 뭐 제가 실수해가지고 진 거네요. 연승 끊어진 거. 근데 아, 이길 줄 알았는데 졌네. <laughs> 어차피 질 운명이었던 듯? 루시안 이성이 아니 삼성이 세네요. 어? 아!
아이, 다 필요 없고 무대만 줘라 일단은. 와, BF 소드 남았다. 그렇지. <laughs> 이제 개세졌다. 너넨 다 죽었다. 무대 내셔 됐어요. 이제 죽었다 너네는. 오케이. 이 자리가 지금 시너지가 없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뭐라도 좀 받고 싶은데 전쟁기계라도 받을까? 아, 예, 스웨인 잘못 팔았다 이거. <laughs> 비에고 두 마리 킵하고 스웨인을 굴렸어야 됐는데 아, 이거 잘못 팔았네요. 괜찮아, 사소해. 카르마도 이거 만날 줄 알았으면 배치 조금 바꿨을 텐데, 근데 이미 제가 너무 세졌어요 지금. 이제 안 집니다. 배치 상관없어요. 무조건 이게 헤비급 스몰더 체력 개많아. 카르마한테 그냥 맞아도 돼. 안 죽어, 안 죽어. 오이씨, 질 뻔했는데? <laughs> 약간 위험했는데? 어, 유미 레오나? 로켓손 같은 게 제일 좋은데 안 떴어? 몽둥이 찜질 나쁘지 않긴 한데 템이 없어서 로켓손 없냐? 됐다. 로켓손이 제일 좋아요. 이게 제일 좋아요 지금 스몰더 덱으로 갔을 때. 유미, 아니 됐어. 그냥 이거 굴리자. 그냥 내 유닛이나 찾자. 뭐 사실 아까 견제할까 생각도 했는데 견제 안 해도 될 것 같은 게 별 제 위협이 되진 않아요. 저기는 좀 약하네요 많이. 위협이 될 만한 애가 아니라서 단지 그냥 그 연승이 끊어져서 기분이 나빴던 거죠. 한 대 차이로, 평타 한 대 차이로. 그게 약간 기분이 나쁠 뿐 괜찮아. 스몰더 체력 괜찮다. 스몰더 나이스. 헤비급 상징은 일단은 그래도 얘한테 안 들어가는 게 나아요. 아니 좀 이성 좀 붙여줘봐. <laughs> 아, 이성이 왜 안 뜨냐 이거 굴려서. 아니 왜 너가 이성이 떠? 와, 이거 나 붙여서 이성 3코 이성으로 붙여서 굴리려 그랬는데 reroll 이거 다 굴리는 동안 한 번도 안 떴네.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아이템은 왜 이러냐고. <laughs> 아이템 왜 저러냐고. 한 턴만 볼까? 판도라 대기석 나올 수 있으니까 한 턴만 볼까요? 야, 그 스몰더 6마리 됐어. 근데 딱 한 턴만 보자. 제이스 없냐? 어, 제이스 나왔다. 4코 이성 붙여서 굴리고. 자, 과연 마지막 증강체 뭐가 나올지. 지금 실버거든요. 개맛없거든요. 아, 골드야? 작은 친구들은 일단 아니고 뽀삐 나왔네. 작은 친구들은 일단 아니죠. 마지막 세이브 아, 복제기? 복제기 두 개가 제일 낫겠다 이거. 아트록스를 빼자. 3코 2성으로 굴려. 오케이, 3코 2성 굴리고. 아니면 탱템을 볼까 그냥? <laughs> 아, 얘 아이템 다리우스한테 아이템 좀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뭐 아이템 없어도 이길 것 같으니까 일단은 싸웁시다. 이게 그 저 뭐야, 종을 울려라가도 괜찮긴 하거든요. 근데 아 뭐야, 졌는데?
그 6헤비급 안 그래도 체력이 많아가지고 종을 올려라가도 어이씨 개세네. 이겼네. 그냥 복제기 2개 먹고 빠르게 3코 해결한 다음에 그냥 4코 2성 굴려서 뽀삐 3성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복제기 2개 박으면 지금 당장도 스몰도 끝이긴 한데 일단은 냅둬봐. 야스오도 붙이고 일단은 너가 아이템을 들고 있어봐라. 나 그냥 어차피 다 그냥 완품 아이템으로 다 합쳐버릴 것 같아. 어차피 <laughs> 재조합기 그냥 한번 해버릴 것 같아. 제이스. 야스오가 삼성이 붙게 생겼어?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 이거는 스몰더 붙일게요. 복제기 하나만 박으면 삼성이라 이거는 붙이겠습니다. 그리고 뭐 아리 그냥 대충 하나 집어넣어놓고. 그럼 이제 6헤비급은 됐으니까 유닛이 사실 이제 딱히 없는데 필요가 뭐 아칼리 이성 하나? 아칼리랑 크산테 하나씩 4코? 그 판도라 대기석으로 4코 빼주게? 그 정도 볼 수 있겠죠? 아 여기 진짜로 그걸로 갔네? 야 나 졌는데? 삼성 붙이고 졌는데? 야 여기 유미를 견제할 걸 그랬네? 여기 아까 내 연승 끊어먹었던 애잖아. 말자 한 대 차이로. 진짜 유미 덱으로 갔네요? 야 다리우스 좀. 다리우스 복제기 박으면 끝. 다리우스도 끝낼게요. 그럼 이거 3코 2개는 아직은 4코 2성으로 굴릴 게 없으니까 그냥 이거 굴려서 제이스도 뜨면 좋은 거니까 그렇게 볼게요. 그냥 요렇게만 끝냅시다. 그리고 재조합기 한번 박을게요. <laughs> 야, 어떻게 마법템만 3개가 뜨지? 와, 대단하네. 근데 그래도 삼성 다리우스라 개셀 거긴 한데 그래도 세긴 할 거야 데미지 자체는. 와 근데 이거 좀 역겹다. 그러면은 아니면 세라핀을 쓸까? 이거 헤비급이 체력이 많으니까 세라핀 데미지 좀 셀 것 같은데 이거 아이템 그대로 세라핀한테 넘겨줄까요? 그 별수호자 받으면서 뽀삐랑 같이. 아이템 중에 하나는 스몰더한테 넘겨줘도 될 것 같은데. 뽀삐 뭐야. 오 말자 뭐야 이건 또. 피바라기 하나 보고 거결도 하나 보고 집어넣을 게 없네. 쪼진이 좋아요. 피바라기 거결에다가 마나통 30밖에 안 돼서 블루 은근히 나쁘지 않을 수도 있긴 하겠다. 이거 그러면은 헤비급을 아칼리로 받고 이슈프림셀 받을까? 헤비급 아칼리 줄까요? 아칼리 크산테 요렇게 쓸 것 같은데 아마. 다리우스 그래도 얼추 아이템 <laughs> 아쉽게나마 살리긴 했습니다. 겨우겨우 살렸어요 아이템. 아칼리 나왔다. 그리고 아칼리 들어가고 레벨업 좀 밀게요.
친구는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오케이, 아칼리 크산테랑 사코로 쓸 것 같고 5코는 됐어. 여기 유미가 여기 좀 세긴 하다. 근데 크산테 앞라인 크산테 한 마리만 더 채워놓고 뒷라인에 세라핀 하나 정도? 그렇게 가면 될 것 같거든요. 세라핀이든 자이라든. 자, 이렇게 카르마한테 상대했을 때 제이스 한 마리만 띄엄띄엄 놓으니까 제이스랑 뭔가를 붙여놨으면 두 마리가 같이 맞잖아요, 카르마한테. 그러면 효율이 떨어져요. 그래서 배치적으로 카르마 상대할 때는 어우, 아칼리 체력 봐라. 카르마 상대할 때는 조금 이제 띄엄띄엄 놓는 게 낫습니다. 카르마 쪽에 한 칸 비워놓는 게 나아요. 복원이 있으니까 타격대 철퇴 먹을까? 제발 뽀삐 삼성 봤으면 좋겠다. 아리자리에 크산테나 집어넣을까? 뒷라인 뭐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어그로 빼주게. 혹시 뒷라인 저기 카타리나 같은 애 있어가지고 안되나 여기? 안되냐? 다리우스에 안되냐? 찍어버리고 찍어버리고 된거 이겼다 이거. 찍고 찍어버리고. 그렇지, 로켓. 그렇지! 유미덱 이겼어요. 그렇지. 아까는 졌지만 이번엔 이겼습니다. 크산테 말고 자이라 넣을까요? 아니야, 자이라 팔고 다음 턴에 그냥 9레벨을 찍을래. 여기 카타리나 조금만 도망가고. 아이씨, 다리우스로 옮겼어야 됐는데. 아, 여기 만나서 다행이다. <laughs> 다리우스 그래, 여기서 비비고 있으면은 카타리나한테 맞아도 얘 안 죽거든요? 카타리나 진짜 무기딜이야 이거. 삼성 카타리나고 나발이고 안 아파요. 다리우스 피가 안 달아요 이거. 다리우스 카타리나한테 맞아도. 다 들어왔는데 스몰더한테. 괜찮아 괜찮아. 찍어버리고. 스몰더 열심히 딜 넣어주고 있고요. 다리우스 안 죽습니다. 지금 보세요. 그쵸? 찍어버리고 본진 바꾸기 됐네. 스몰더는 아파요 카타리나한테. 하지만 다리우스가 복수해줄 거야. 찍어버리지. 그렇지. <laughs> 다리우스가 스몰더의 복수를 해줬습니다. 어우, 크산테 나이스. 유미는 하나 킵해놓을까? 여기 견제해야 될 수도 있어가지고. 근데 야, 뭐 여기 유미 3마리 있고 여기 2마리 있고 여기 3마리 있어요. 유미가 지금 8마리가 풀려있네. 유미가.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지들끼리 너무 많이 겹쳤다. 그쵸? 차라리 반각이 있으면 좋을 텐데 반각이 없네. 반각. 그쵸? 데캐, 아니 덤블조끼는 얘 다 마법 딜러라 덤블조끼는 별로고 차라리 데캡 그 세라핀 아이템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 저녁 갑중 끝까지 안 떴네. 데캡에 적응형 투구 마나템으로 쓰자 세라핀을. 아, 여기 만날 차례야? 자이라가 일단 들고 있고. 아칼리 이성 여기서 붙였네요. <laughs> 나 이거 사코 이성으로 붙여서 좀 굴리고 싶은데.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아칼리? 카르마 붙여서 굴리고.
뭐야, 졌어? 어? 뭐야, 여기 뭔 조합인데. 아, 가레 사성 가렌 영웅증강체가 있구나. 몇 스택인데? 야, 170번은 너무하는 거 아니야? <laughs> 170번? 개많이 굴렸네 스킬. 뽀삐 6. 이것만 뽀삐 뜨면 끝이야 사실상. 그쵸? 세라핀 하나 없나? 아칼리 6. 아칼리든 뭐든 뜨면 끝이고. 됐어, 여기까지만 합시다. 뽀삐든 아칼리든 크산테든 3마리 삼성 볼게요. 사코 삼성 판도라 대기석이니까. 아칼리가 뒷라인 좀 헤집어주고 다리우스가 버텨주면서 이쪽에서 자, 아칼리 뒷라인 갉아먹고. 근데 킬을 못 냈네. 뒷라인 갉아만 먹고. 아, 졌네요. 킬을 못 냈어. 중요한. 나 지금 둘 다한테 졌는데. 아니야, 삼성 뜰 거야 여기서. 그렇지! <laughs> 뽀삐 삼성. 삼성 뜰 거라 그랬잖아. <laughs> 이거거든. 그럼 이거 아이템 얘 줄까? 뽀삐 줄까? 삼성 다리우스고 나발이고 뽀삐가 좋죠 이러면. 얘 헤비급 특성 효과 증가시켜볼까? 체력이 9000인데요? 미쳤다. <laughs> 미쳤다 미쳤어. 와, 너 여기서 막고 있어라. 얘 어차피 이거 보호막 얻는 거라 보호막 파괴되면은 데미지가 진짜 들어가고, 이거 가렌 얘 한 방일걸요? 보호막이 파괴가 되고 찍어버리고. 그렇지. 가렌 너 잘가. 너가 애지중지 최종 형태로 키운 가렌? 한방 컷은 아니고 1.3방 컷 정도? <laughs> 너가 애지중지 4성까지 키운 가렌, 영웅증강체 스킬 한 180번 정도 굴린 가렌. 판도라 대기석 딸깍이면 끝이야. <laughs> 잘가. 비싼 걸로 먹을게. 쇼진 하나. 야, 세라핀 없냐? 세라핀? 아, 이게 안 뜨네. 아직 몰라. 사코이성 하나만 더 띄워. 아칼리?
친구나 사귀려고.
이러면 얘는 크산테로 냅두고 얘네는 하나씩으로 굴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친구나.
이쪽으로 가자. 유미도 옮겼네? 유미는 왼쪽에 있었는데 둘 다 옮겼네요. 아, 상관없어요. <laughs> 이거 아칼리가 일로 들어가니까 얘네가 옮긴 것 같은데 뭐 상관없습니다. 뽀삐 삼성이 다 정리해줄 거야. 와, 체력 11,000 미쳤다. <laughs> 이 품격이라 헤비급 6헤비급 받은 그 헤비급의 효과가 45%가 증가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미쳤어요 지금 뽀삐.
쭈빼기.
미쳤습니다. 데미지 미쳤어. 야, 11,208의 물리 피해 리핀데 미쳤다. <laughs> 진짜 진짜 미쳤다. 야, 이거 제발 아칼리든 크산테든. 아, <laughs> 이게 안 뜨네. 자력으로 찾아볼게요. 그러면 제가 찾아야 돼. 제가. 크산테는 안 될 것 같고 아칼리를 띄워야 될 듯.
아, 안되네. 그냥 이대로 끝내자. 어쩔 수 없지 뭐. 안되는데 뭐 어쩔 수 없지. 뭐 아칼리만 여기다 이렇게 냅두면은, 아니 뽀삐만 이렇게 냅두면은 뽀삐가 타겟팅 바로 맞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뽀삐 보호막 바로 까지거든요. 그럼 개세요 뽀삐가. 얘네 다 뽀삐 타겟팅 할 거라 뽀삐가 얘가 스킬이 이거 맞아가지고 보호막을 까야 얘가 데미지가 개센 거라. 이거 스웨인 한 방인가? 아, 반피 나갔네. 한 방은 아니고. 자, 한 번 더. 그렇지. 두 번 찍으니까 죽었고. 뽀삐가 데미지가 개쎄. <laughs> 잠깐만. 아, 이겼어, 이겼어. <laughs> 뽀삐 원탱으로 세워놓으니까 죽긴 하네요. 이거 탱템이 아니라서 뽀삐 아이템이. 하지만 뽀삐가 다 했다. 딜을 들어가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6헤비급을 받은 뽀삐 삼성을 품격으로 헤비급의 그 효과를 또 이제 45% 뻥튀기를 하면 어떻게 되는가. 체력이 11,000이 넘고 데미지도 11,000이 넘어버린다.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